존경하는 안강 읍민 여러분 안녕하세요. 주낙영 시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안강 공설시장이 개장된 지가 벌써 100년을 맞았어요. 참 대단한 겁니다. 여러분, 나라든 학교든 공장이든 어떤 조직이든 간에 100주년이 된다는 거는 이건 간단치 않은 일이에요. 여러분, 연세 드신 분도 계시지만은 오늘 참석하신 분 가운데 공설시장 개설될 때 태어난 사람이 있어요? 없죠? 있습니까? 벌써 그때 태어났다고요? 제가 만주서 스케이트 할 때네. 어쨌든 우리 상인 여러분들의 땀과 노력이 이렇게 모였기 때문에 오늘 100주년이라는 즐거운 행사를 갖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축하드립니다. 오늘 이 행사를 정성껏 준비해 주신 이원 회장님, 또 최성화 추진위원장님을 비롯한 100주년 기념 추진위원회 위원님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오늘 수상의 영예를 나누신 문인선 전 회장님을 비롯한 시장 이사님들 또 여러 유공자 여러분 축하의 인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우리 시장 발전을 위해서 많은 분들이 수고를 해주고 계시는데 우리 강미란 여사님, 김석기 국회의원님을 대신해서 오늘 자리를 함께 해주셨습니다. 강미란 여사님 오셨는데 큰 박수 한번 보내주십시오. 그리고 이철우 의장님, 지역구가 안강 아닙니까? 그죠? 이철우 의장님을 비롯한 우리 시의 의원님들 다 오셨어요. 보면 이강희 의원님, 정성영 의원님은 이 안강 지역구고, 또 이라구 경제산업위원장님과 위원님을 많으신데 전통시장을 담당하는 게 경제산업위원회입니다. 한번 앞으로도 많이 좀 지원해달라고 박수 한번 보내주십시오. 네. 또 이질락 문화도시 위원장님, 한순희 운영위원장님을 비롯한 위원님들 많이 오셨는데 내년 되면 또 위원회가 바뀌거든요. 이분들 가운데 경제산업을 가실 분들이 또 많이 계세요. 지발 안강공설시장 잘 좀 봐달라고 큰 박수 한번 보내주십시오.
우리 안강읍민들의 삶과 애환을 모두 간직한 우리 안강시장의 자랑스러운 역사입니다. 그런데 우리 이원 회장님 말씀하셨다시피 요즘 유통 환경이 자꾸 변하고 또 다른 경쟁 상권과의 비교에 있어서 전통시장, 재래시장들이 좀 불편한 점이 있고 하니까 시장을 찾는 우리 관광객이나 시민들이 수가 좀 줄어들고 있어서 전반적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게 사실입니다. 하지만 재래시장 내지 전통시장이 살아야 그 지역의 경제가 살아나는 겁니다. 서민 경제가 살아나는 겁니다. 여러분 동의하시죠? 우리 안강 전통시장은요, 단순히 안강읍민들, 강동 면민들만이 이용하는 시장이 아니에요. 4일날, 9일날 안강장날이 열리는데 그때 되면은 포항, 영천, 경상, 경주, 심지어 대구에서 이 장보러 옵니다. 뭐 사러? 신선한 농산물 사러. 특히 안강공설시장이 제일 유명한 게 뭡니까? 참기름, 돈베기, 고춧가루, 또 뭐 있어요? 간장, 없는 것 빼놓고 이거 다 있습니다. 그리고 특히 저는 안강시장에 오면 국밥이 제일 맛있어요. 안강시장에 와서 뜨끈뜨끈한 돼지국밥 한 그릇 먹고 나면 속이 확 풀리거든요. 시장을 찾는 재미는 저는 바로 거기에 있다고 생각하는데, 여러분 앞으로 안강시장이 단순히 100년이 아니라 앞으로 200년, 300년 계속 번성할 수 있도록 우리 함께 힘을 모읍시다. 최근에 우리 국회의원님, 의원님들 많이 도와주셔서 안강시장에도 투자를 많이 했어요. 아케이드도 새로 만들고 커노피도 만들고, 요거가 바로 채소전 입구 아닙니까? 그죠? 불과 1년 전만 해도 형편이 없었어. 그죠? 이렇게 깨끗하게 따듬어 놓으니까 얼마나 보기 좋습니까? 그죠? 바닥 공사도 깨끗하게 하고, 그래서 심지어 비둘기가 자꾸 날아와가지고 방조망 설치도 다 해놨거든요. 그래서 어느 시장보다도 환경이 좋은 그런 시장을 만들기 위해서 노력을 합니다. 오늘 보니까 전통시장의 상인 회장님들이 다 오셨어요. 예? 성동시장의 권노 회장도 오시고, 또 중앙시장의 김광태 회장도 오시고, 또 주변의 큰 시장의 회장님들 다 오셨는데 그 시장에 비해 가지고 특별히 못하지 않죠. 안강시장이 특별히 못하지 않아요. 예? 그래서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안강시장의 환경 개선을 위해서 시에서 노력을 할 것이고, 제가 올 때마다 느끼는 것은 제일 부족한 부분이 주차장 문제예요. 그래서 우리 의원님들하고 같이 이 주변에 좋은 주차장 부지가 있는지 좀 찾아보고 있는데, 부지만 확보가 되면은 멋진 주차장을 만들어서 주차난 해소에도 좀 도움이 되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감사합니다. 감각 있으신 분 계시네. 화장실도 좀 문제가 있어요. 화장실. 그래서 화장실도, 공설 화장실도 좀 깨끗하게 만들어서 더 많은 우리 관광객들 또 고객들이 안강 공설시장을 찾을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오늘 모처럼 100주년 이렇게 잔치를 벌이는데 우리 다 함께 안강시장의 부흥한 발전을 기원하면서 함께 힘을 모으는 계기가 됐으면 좋겠고요. 특별히 오늘 퍼포먼스 해주셨는데 2025 APEC 정상회의 우리 경주에서 반드시 유치될 수 있도록 여러분 힘을 모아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즐겁고 행복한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시장님께 한 번 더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예, 다음은 이춘우 시의회